오늘 투어가 약간 다크투어 개념으로 돌아다니기 시작했었는데 암울한 것만 보는 것 같아서 중간에 힐링 개념으로 들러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이 인근이 워낙에 평야지대다 보니까 쌀성량이 많잖아요. 그래서 쌀로 만든 케이크, 그리고 이 곳에서 이제 생산되는 거 위주로 해서 만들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어, 유튜브에서 어, 유키그라모토그 <laughs> 콘서트를 봤죠. 바로 아까 요 앞쪽 길에서 어. 떠 오르는 태양을 배경 삼아 피아노 손율이 이렇게 쫙 도처질 때 너무 멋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저희가 차를 마시고 응. 이동할 메타세카이길 옆쪽에 응. 쪽의 보리밭에서도. 바 어, 유케그라모토의 그 피아노 선율이 흘렀었는데, 솔직히 여기가 코스로 잡을만한 코스는 아니었으나, 못갈건또 뭐냐. 자전거 타면 금방이다. 살짝 돌아 여기로 왔습니다. 좋은데요? 면서 붉게 물든 그 배경과 함께 피아노 선율이 전체적으로 깔리는데 이 평화로운 분위기에 피아노 선율까지 더해지니까 너무너무 아름답더라고요 오늘 투어가 약간 다크 투어 개념으로 돌아다니기 시작했었는데 암울한 것만 보는 것 같아서 중간에 힐링 개념으로 눌러줘요 아 이게 60%로 축소를 해 놓았다고 하지만 어, 하우빈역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것이라서 그 흑백 영상 화면으로만 봤던 그 장면을 그대로 재현해 놓았습니다. 여기 안중근 의사의 모습과 저격당한 이토 히로부미의 모습인데요. 하, 뭔가 소름 돋는데요? 이제 좀축소돼 있으니까. 그런데 그 흑백 자료 영상을 보더라도 그렇게, 어, 먼 거리에서 저격하진 않았으니까. 뿌리 없는 나무가 어디서 날 것이며, 나라 없는 백성이 어디서 살 것이며. 뒷편에 하울빛역이 있습니다. 아 하울핀역인데 한글로 써있죠? <laughs> 아리랑 마을이 있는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조정래 작가의 소설 아리랑에 나온 마을을 실제로 복원해서 어, 직접 그 당시의 모습을 볼수 있도록 꾸며 놓은 곳인데요 그 끝쪽에 바로 이 하울핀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하울핀역 안에는 어, 60%로 똑같이 축소를 해 놓았기 때문에 안중근 의사가 이토 히로부미를 저격했던 장소의 어, 동상 어, 조형물까지 같이 마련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와보고 싶었습니다. 제가 중국에 있는 하울핀역은 못갈것 같고, 여기라도 <laughs> 와야지 싶어서 왔습니다. <목소리> 십2만 명이 동원됐대요 이 언니. 응. 아리랑 문학마을 우리 갔다 온대. 하얼빈역. 하얼빈역. 라는 게 고대에 만들어진 수리 시설이다 보니까 농경 사회에 관련돼서 옛날 우리나라 어 선조들의 농경 생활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 그런 테마로 이격골제 전체가 꾸며진 것 같아요. 어, 민속촌 같은 느낌도 살짝 드는데요. 여기 사람이 여기는 평야가 넓은 것 같아요. 지평선이 확인이 된다라는 게 어마어마한 요자 뒤편에 쌍용이 보이시나요? 용이 두 마리입니다. 어, 여기 보면 몽고 침략 시 조현벽이 벽골제의 용과 흑룡의 싸움에서 벽골제의 용을 도와 흑룡을 물리쳐 그게 전설 1번이고요. 두 번째 전설은 어 신라 원성왕 때이 김제 지역의 태수가 어 자기 딸을 그 토목기술자하고 맺어주려고 했나 봐요. 그때 당시 토목기술자가 그러면 굉장히 높은 지위였나? 그 토목기술자에게 약혼녀가 있었대요. 그래서 그 약혼녀를 태수가 없애고 자기 딸을 시집을 보내려고 했는데 딸이 그 사실을 알고 자기가 먼저 스스로 용의 제물이 되었다고 합니다. 아, 용에 대한 궁금증은 여기까지 해결했습니다. 쌍용! Started. I'm not ready, but we're already falling. 자 이곳이 만석보가 있던 터인데요. 여기 보면은 만석보 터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어, 농사를 짓기 위해 그 물을 가두어두던 보를 말하는 건데요. 여기에 원래 농민들이 자발적으로 만들었던 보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 고부군수 조병갑이 만석보를 어, 새로 지어서 그거에 대한 물세 어, 수세를 과도하게 징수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기존에 농민들이 지었던 보는 없애고 본인이 새로 지어서 어, 물세를 받기 시작한 거죠. 이 수세를 명목으로 세금을 많이 거두어들여서 이 포악한 정치와 과중한 세금으로 힘들어하던 농민들이 만석보를 헐었다고 합니다. 어, 그 터가 바로 이곳이고요. 이것을 계기로 해서 농민혁명, 동학 농민혁명의 어. 화선이된 셈이죠. 이 만석보의 물세가 수세가. 봉이 김선달도 그러진 않았을 텐데 말이죠. 이곳은 세계 유산, 한국의 서운 중 무성서운입니다. 여기 써있죠? 이런 곳 오시면 이렇게 잘 비치되어 있는 니플랩 보시면서 한번 보시는 게더 좋은 것 같아요. 그어 그냥 이런 거 없이 눈으로만 담 담아 가기에는 놓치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런 리플렛을 보시면서 어 하나하나 비교해 가면서 보면은 더 많은 걸볼수 있답니다. 동학 농민 혁명군의 모습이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나요 위용이 느껴지시죠 오늘 저희는 이 동학 농민 혁명군의 발자취와 어 우리나라 어 수탈의. 역사적 일제 강점기에 그런 역사적인 어 여러 가지 이슈들에 대해 대짚 어보는어 라이딩을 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전북 지역의 어 다크 투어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거 같아요. 어 이쪽 정읍을 출발로 해서 김제 부안 다시 정읍에 이르기까지 이 평야지대를 이루는 많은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많은 분들이 미처 몰랐거나 알고 계셨지만 잊고 있었던 우리나라 여러 수탈의 역사들에 대해서 되짚어봤는데요. 이곳 정읍에서 어, 출발하게 된 이유는 저희가 말씀드렸듯이 동학농민혁명이 세계 유네스코 기록유산 등재가 확정되었기 때문에 어, 그걸 기념해서 이곳을 출발지로 잡았고요. 그리고 어 일제 강점기의 투쟁의 황해 역사를 보여주신 백정기 의사 어, 님의 기념관도 돌아봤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그 동학 농민 혁명이 일어나게 된 어, 여러 가지 배경이 됐던. 평야지대, 호남의 어, 넓은 평야지대를 정읍과 김제에 걸쳐 있는 그 넓은 평야지대를 배경으로 정말 대하 서사극이죠 조종래 작가의 아리랑 아리랑 작품이 배경이 됐던 이 지역의 옛 어, 모습과 그리고 항일투쟁의 역사까지 어, 골고루 볼수 있었던 아리랑 문학마을도 저희가 돌아봤고요 아리랑 문학마을에서는 무엇보다 저희가 하얼빈역을 봤다는 게 굉장히 <laughs> 이색적이었는데요. 안중근 의사님의 의거가 있었던 하얼빈역도 구경을 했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벽골제 우리나라 최대 최고의 수리 관계 시설이죠. 토목공사 현장인 벽골제도 저희가 농경지 체험을 하면서 볼수 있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또 기억에 남는 건 만석고. 정말 어떻게 보면 허구 벌판 같은 개념이었는데. 저희가 갔을 때는 약간 초록초록한 느낌은 있긴 했지만요. 어, 동학 농민혁명에 어떻게 되면 단추가 된물세 수세를 받게 된 계기가 됐던 만속보까지 둘러보았고요. 포남 제일정이라고 일컬어지는 피양정도 놓칠 수 없겠죠. 저희가 정말 많은 곳들을 이곳저곳 본다고 봤는데, 아좀 하... 가슴 아픈 여러 역사들 사이에서 유일한 힐링 코스가 하나 있었죠. 김제 메타세카역길 주변으로 쫙 펼쳐지던 그 한적한 농군가의 모습들이 너무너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아쉽죠? <laughs> 평야지대지만 의외로 역사적 사건을 되짚어가면서 돌아보는 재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라이딩 어떻게 보셨나요? 저희는 만족스러웠답니다. 그럼 다음 라이딩에서 뵙겠습니다. 안녕!